우리는 시각 디자인 리서치를 들을 운명이었다. 운명의 일 주차 리서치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조는 먼저 이번 수업에 있어 명확한 동기와 목표를 세우기 위해 팀원들과 함께 정의하였습니다. 세계는 산업과 경제 및 노동시장 등 다양한 방면에 있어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또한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 비대면 환경 속 급속도로 빠르게 변화하여 사 차 산업의 활용이 늘어가고 있습니다. 사 차 산업은 주목받는 키워드 중 하나며 우리 일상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미래의 디자이너로서 사 차 산업혁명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관련 지식과 개념을 어떻게 쌓으면 좋을지, 사 차 산업의 시장 속 연결점이나 현황을 알아갈 수 있는 좋은 경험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운명의 일 주차 목표는 하나하나 짚어가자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에 알아보기 전 유래와 역사, 오늘날의 사 차 산업을 알아보며 이를 바탕으로 팀의 주제를 선정하고 동세와 트렌드를 살펴봅니다. 첫 번째 챕터 사 차 산업혁명입니다. 산업혁명은 십구 세기 경제학자 프리드리히 엥겔스가 처음 사용하여 천팔백팔십사 년 아놀드 토인비가 책에 인용하며 널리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증기기관의 발명으로 수공업의 막이 내리고 기계가 물건을 생산하는 시대가 열렸던 당시 이처럼 새로운 기술과 제조공정으로 전환되는 시기를 산업혁명이라고 불렀습니다. 산업혁명은 십팔 세기 영국에서 증기기관의 발명으로 기계와 공장 도입에 따른 대량 생산으로 시작됐습니다. 이후 이 차 산업혁명인 전기전자 제품과 삼 차 산업혁명인 인터넷, 컴퓨터, 반도체 등 정보화 혁명을 거쳐 마침내 인공지능과 사물인터넷 등을 통해 현실과 가상세계를 넘나드는 사 차 산업혁명 단계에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은 세계경제포럼 회장인 클라우스 슈바프가 처음 언급한 단어로 삼 차 산업에 이어 로봇이나 인공지능을 통해 자동적, 지능적으로 제어할 수 있는 물리와 생물학의 시스템이 구축되는 산업구조의 변화라고 제시했습니다. 이는 곧 이전의 혁명과 비교할 수 없는 속도로, 규모로 새로운 변화를 초래한다고 언급하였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으로 인한 변화로 극단적인 자동화와 자동화의 최전선이 있습니다. 극단적인 자동화는 작업에 있어 모든 기술에 자동화를 적용하려는 현상이며, 자동화의 최전선은 인간만이 가능하다고 여겼던 업무들을 로봇들로 대체되는 현상입니다. 현대 사 차 산업혁명의 사업 모델로 공유경제와 온디맨드 경제가 있으며, 대표적인 예시로 공유경제는 공유 오피스와 킥보드가 있으며, 온디맨드 경제에는 에어비앤비와 우버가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은 초연결, 초지능, 초융합을 통해 서로 상호 연결되고 지능화된 사회로 변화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새로운 가치를 창출해내는 것이 바로 사 차 산업혁명의 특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정보통신기술의 발달이 상호 간의 교류를 이루고 네트워크는 초연결 사회로 현실화되어 시장의 규모가 커져갈 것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의 주요 특징으로 핵심 기술인 오투오 체계가 있습니다. Online to offline, 즉 현실과 가상의 세계를 연결한다는 뜻으로 스타벅스의 사이렌 오더를 대표적인 예시로 들 수 있습니다. 휴대폰 어플로 커피를 주문하고 매장에 도착하면 커피가 준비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배달의 민족, 카카오티, 소셜커머스, 즉 전자상 거래와 마케팅에 결합한 비즈니스 모델도 있습니다. 두 번째 챕터, 팀 주제 선정입니다. 사 차 산업의 종류를 알아보고 이를 바탕으로 주제를 선정하여 관련 사례를 조사하였습니다. 오 대 플랫폼 기술의 연구 분석에 따르면 사 차 산업을 대표하는 오 대 주요 산업 아래 이들을 이루는 여섯 가지 대표 분야 기술이 있습니다. 종류로는 정보기술, 생명공학, 나노, 항공우주, 환경, 문화기술이 있습니다. 사 차 산업과 관련하여 찾아볼 수 있는 여러 키워드 중 스무 가지 정도 정리해 보았습니다. 인공지능, 자동화, 자율주행, 데이터, 아이씨티, 클라우드 컴퓨팅, 식스지, 에이알, 브이알, 로봇, 드론, 쓰리디 프린팅, 웨어러블 기기, 아이오티, 아이티, 블록체인, 양자컴퓨터, 기술적 특이점, 지능정보화 사회와 기술 등 여러 가지 키워드를 찾아보았습니다. 이러한 키워드 중 저희 조는 클라우드 컴퓨팅이란 단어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클라우드 컴퓨팅, 사용자의 직접적인 관리 없이 정보 처리를 자신의 컴퓨터가 아닌 인터넷으로 연결된 다른 컴퓨터로 처리하는 기술을 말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인 현재 방대한 데이터를 저장하고 처리할 기반 시설이 강조되는 가운데 클라우드가 바로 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빅데이터 분석이나 인공지능 학습을 하려면 굉장히 많은 프로세스가 동시다발적으로 진행되는데 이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바로 클라우드 컴퓨팅 기술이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아이티 시장 조사 업체 가트너는 전세계 클라우드 시장이 연평균 약 십사 점 오 퍼센트씩 성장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장 규모는 이천십구 년 대비 오십 퍼센트가 증가한 삼천육백사십일억 달러로 예상하였습니다. 가트너가 조사한 국내 클라우드 시장 규모의 전망입니다. 국내 클라우드 시장의 규모는 매년 십오 퍼센트 이상 성장, 내년에는 삼조 칠천억 원을 넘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를 거치며 보편화된 재택근무, 온라인 쇼핑이 클라우드 전환을 촉진하였습니다. 다음은 국내 클라우드 시장 점유율입니다. 국내 클라우드 업체들은 공공기관 사업에 참여하여 성장 발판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공공 영역은 데이터 관리에 대한 규제가 많아 외국 업체에게는 진입 장벽이 높기 때문입니다. 행정안전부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모든 정보 시스템 만 구천여 개를 전환하고 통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주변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클라우드 사례는 무엇이 있을까요? 먼저 구글 워크스페이스와 카카오 내비가 있습니다. 이 둘의 특징은 별도의 어플리케이션 설치가 없어도 클라우드 인터넷 환경에서 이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프로그램을 다운받지 않더라도 구글에서는 서로 협업하여 문서 작업이나 피피티를 제작하고 카카오 내비에서는 가야 할 목적지를 향해 지도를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다른 사례도 있습니다. 에이더블유에스, 아마존 웹 서비스라는 뜻으로 클라우드 컴퓨팅 일 위 규모의 플랫폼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아래로 브랜디와 마켓컬리가 있는데, 브랜디는 약 육십 배에 달하는 성장 속도와 대규모 주문, 배송 관련 기술적 문제들을 에이더블유에스의 인프라와 높은 확장성 덕분에 서비스를 안정적으로 지원할 수 있게 되었고, 마켓컬리는 기존 구매 데이터와 날씨 데이터 등을 기반으로 수요 예측 모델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더 정확한 수요 예측 시스템을 구현하기 위해 에이더블유에스의 데이터 분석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외 사례로 넷플릭스도 있습니다. 상상 이상의 영상 데이터와 수천 개의 가상 서버를 가지고 있는 넷플릭스는 에이더블유에스 클라우드 서비스를 통해 유연한 운영이 가능하게 되었고, 언제 어디서나 편안한 스트리밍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었습니다. 앞에서 소개된 사례들과 같이 저희 조에서는 사 차 산업시대의 생활 속 찾아볼 수 있는 클라우드 컴퓨팅에 대한 주제를 관심 가졌고, 이를 바탕으로 학습하는 목표를 설정하였습니다. 해당 표는 저희 조에서 일 주차 동안 리서치와 피티를 준비하며 처음 접한 단어들을 혹은 들어는 봤지만 두리뭉실하게 알고 있었던 단어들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다음 주차에는 클라우드 컴퓨팅의 역사, 특징, 시장 조사 등 다양한 방면으로 조사해 보려고 합니다. 저희는 이 주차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